안녕하세요. 조성옥부동산TV 조성옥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에 1300여 미터의 대미산 자락 700m 지점에 아담하고 깨끗한 그런 마을이 하나 형성돼 있어요. 말하자면 하늘 아래 첫 동네입니다. 마을에는 자작나무 숲이, 넓은 자작나무 숲이 있어서 자작나무 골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대지 면적은 911평방미터 275.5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82.67평방미터 25평 되겠습니다. 방이 두 개고요. 화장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별도동으로 약 한 3평 정도 되는 찜질방을 만들어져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요. 지하수, 대공을 파서 지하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 금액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2억 1천만 원입니다. 앞에는 이와 같이 자작나무 숲이 우거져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에 자작나무 숲 하면은 명소로 가리켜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여기에 전원주택, 귀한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빨간 주택입니다. 빨간 주택. 주차는 이렇게 하여 놓았고요. 온통 꽃나무들과 자작나무, 그리고 뒤에는 황금 노송들이 빽빽하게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이곳입니다. 정말 피톤치드가 풍부하게 발생하는 해발 700고지에 이렇게 아름다운 전원마을입니다. 전원마을에 예쁘게 갖고 와놓은 전원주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계단을 이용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우측에는 정자를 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정자를 만들어 놓은, 나무 정자를 만들어 놓으셔서 시귀 이렇게 놓으셨고, 이렇게 이제 고추도 심고 해서 이렇게 텃밭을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과나무, 포도나무, 뭐 아주 아름답게 갖고 놓으셨어요. 이제 서쪽이고요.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건물 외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네도 이렇게 있고요. 데크를 짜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포도가 아주 주렁, 포도가 너무너무 탐스럽게 열려 있어요. 사과나무, 사과가 또 주렁주렁 열려 있네요. 사과나무도. 그리고 요 법면에는 두릅나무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장미, 넝쿨도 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가마솥도 걸어 놓으셨고요. 또 이렇게 찜질방을 아주 아담하고 예쁘게 찜질방을 하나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찜질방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한번 찜질방 내부도 한번 볼게요.
참 작지만 아기자기하게 아담하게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갖고 오셨네요. 뒤에는 창고도 장작도 참 많이 해놓으셨어요. 여기도 자그마한 텃밭을 또 이렇게 갖고 놓으셨어요. 고추, 콩, 가지, 토마토 골고루도 심어 놓으셨네요. 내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발장도 시원하게 삼연동 중문 도어를 설치해 놨고요. 우측으로는 주방, 좌측으로는 거실, 그리고 안방입니다. 방이 두 개? 방이 두 개 맞아요? 네, 방이 두 개.
현지 시간 18일 오후 미국 서남부 애리조나주 피닉스의 스카이하버 국제공항에서 측정된 기온이 47도를 기록했습니다.
거실.
이 지역의 낮 기온은 12일 연속으로 43도를 넘으면서 약 50년 만에 역대 최장기간 지속된 폭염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자, 또 벽난로도 이렇게 예쁜 걸 설치해 놓으셨어요.
하루 최저 기온이 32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은 열대야도 8일 동안 이어졌습니다.
정남쪽으로 이렇게 창문을 해놔서 뷰가 아주 좋습니다.
전문가는 열대야 현상이 최상류층의 건강에 특히 위험하다고 경고했습니다.
So repeated high nighttime temperatures are particularly dangerous for human health because the body is unable to exercise necessary
방입니다. 안방.
which leads to increased chances of heart attacks and death.
유례없는 폭염은 유럽 남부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의 낮
자, 작은 방.
그동안 로마에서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네요. 화장실도 넓고 깨끗하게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에서도 이렇게 밖으로 남쪽으로 시원하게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로 나가서 여기서 야외 테이블에서 차도 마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쪽은 세탁실 겸 이렇게 다용도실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